길냥인데요. 요 앞에 그 우는 아이 있죠? 그 아이하고 얘가 지금 영역 싸움 하려는 거 제가 따로 분류시켜 놓고 지금 이 아이를 주는데 얘는 캔을 안 먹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사료를 주니까 사료를 먹어요. 어머, 길냥이 치고 좀 특이한 케이스다. 원래 길냥이들이 사료보다는 캔 주는 걸 더 좋아하는데 얘는 저한테 와서 부벼가지고 지금 제가 옷에 털이 다 묻어가지고 털 전부 다 떼고요 지금. 어 근데 처음에는 제가 좀 겁을 많이 냈거든요. 근데 얘가 내한테 다, 다가와요. 길냥인데. 아, 하여튼 좀, 아우, 삼색이 치고는 좀 특이하면서 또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어요. 어, 혹시 누가 키우나? 키우는 앤가? 아, 음, 너무 웃겨가지고. <laughs> 이쁘게 생겼어요. 뭐 이제 가나, 가나, 가는겨? 가는, 어? 가? 어, 갑니까? 아, 다음에 보자. 응?